자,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라는 게 뭔지를 아시게 되시면 거길로 끝나시면 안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 확인 작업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요. 이게 사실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 피타고라스 정리가 왜 나오게 됐는지, 어떻게 그렇게 뭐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이 나오게 되는지, 그게 왜 그렇게 나오는 건데요? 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사실은 증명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앞쪽에 그 개념 파트, 개념서에 나와져 있는 그런 정리법도 있고요. 그런 확인법도 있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유클리드, 바스카라, 뭐 엄청나요. 가필드 뭐 되게 많은데, 저는 이제 앞쪽 개념서에 있는 거랑 조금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요. 진짜 진짜 중요한 아이. 다른 것 중에 진짜 중요한 아이. 이 유클리드 정리라는 게 있어요. 유클리드 증명. 이 유클리드는 사람 이름이에요. 네네. 이 양반도 이러한 피타고라스 정리들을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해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방법을 한번 보실 거거든요. 자, 일단 삼각형이 하나가 좀 필요하세요. 그런데 그냥 삼각형은 안 되고요. 반드시 직각삼각형이어야 해요. 다음 and. 이 변이 이제 세 개가 있잖아요. 이 직각삼각형에. 근데 한 변, 한 변, 한 변을 중심으로다가 그 변을 하나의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정사각형 하나, 그다음에 요쪽 이렇게 정사각형 하나, 그다음에 이쪽이요. 정사각형. 요렇게 정사각형 하나를 그리도록 할게요. 얘가 A, B, C고요. 네. 선생님, 이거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어떻게 확인을 시켜요, 선생님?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단 이 정사각형의 반띵을 좀 들어가 볼게요. 삼각형 이 아이가 보이실 거예요. 네, 보이시나요? 저는 이 삼각형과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을 찾아보려고 해요. 자, 얘랑 얘랑 평행하세요. 왜? 정사각형이거든요. 그죠? 네. 내가 얘를 밑변으로 잡고요. 점 하나를 여기다가 반대쪽 평행선에다가 찍었어요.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이나 밑변을 똑같이 고정을 시키고요. 이 평행선 위에 이 점 말고 다른 점, 난 이 점. 그래서 이렇게 이었습니다.
삼각형 두 개의 넓이 어떨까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네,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아이를 살짝쿵 문자화를 시킨다면 A, B, C, D, E 그리고 여기 F 여기까지 써놓을게요. 자, 봅니다, 봅니다, 봅니다. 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밑변이 고정되고요. 여기다 찍나, 여기다 찍나, 이게 평행선이거든요. 그래서 삼각형 요 아이랑요, 여기 삼각형이랑 넓이가 똑같아요. 맞잖아요. 그쵸? 자, 다음. 되게 웃기는 게요. 이변이랑요, 이변이랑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요, 요 변이랑요, 이변이랑 똑같아요. 왜요? 정사각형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 얘와 노란색으로 얘와 얘 두 개짜리 하나짜리, 빨간색으로 두 개짜리 하나짜리, 이 삼각형. 여기에 있는 요 노란색 삼각형하고요, 이쪽에 있는 이 빨간색 삼각형하고요, 두 개. 무슨 관계? 합동입니다. 대박 사건. 왜요? 변 두 개짜리, 두 개짜리, 하나짜리, 하나짜리 똑같죠? 그 끼인각 갈게요. 여기는 90도예요. 정사각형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각 몰라요. 나 점각으로 갈게요. 여기 정사각형이에요, 여러분. 그럼 여긴 90도예요. 그럼 점 더하기 90이고요. 빨간색 삼각형에 두 개짜리 하나짜리의 끼인각 점 더하기 90이죠. 노란색 삼각형에 하나짜리 두 개짜리 사이에 끼인각 90도와 점입니다. 와! 끼인각까지 똑같죠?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자, 계속 갈게요. 이 아이랑 또 똑같은 넓이를 찾아주고 싶어요. 이 빨간색 아이랑. 그래서 제가 뭘 할 거냐면 얘에서부터 여기 요 선까지요. 90도로 내려 그으려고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이번엔 밑변으로 고정을 좀 시킬게요. 꼭지점을 여기다가 박나 여기다가 박나 밑변을 똑같이 고정시키면 요 삼각형이나 보라색 걸로 해야지. 요 삼각형이나 넓이 어때요? 똑같죠? 똑같죠? 그죠? 예, 앞쪽에 평행사변형에서 다 배우신 거거든요. 왜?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요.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결국 제가 하나하나 쓸게요. 삼각형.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게 바로 요 삼각형이었어요. A, D, B요. 얘랑 삼각형 누구요? D, B, C요. 넓이가 똑같습니다. 이 DBC는요. 누구랑요? 삼각형 A, B, F요. 랑 합동이라서 넓이가 똑같고요. 이 A, B, F는요. 평행한 선 하나 90도짜리 하나 그어줘갖고요. 얘와 이 여기다가 하나 또 들어가야 되겠네요. A, B, C, D, E, F 여기 G. 그래서 어떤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A, B, F랑 그다음에 B, F, G랑 똑같습니다. 결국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이랑요. 여기 있는 요 삼각형, 보라색 삼각형이 두 개가 똑같아요. 그럼 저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 삼각형에 두 배 하셔가지고 요 정사각형이나 요 보라색 삼각형에 두 배 하셔가지고 누구랑? 이 직사각형이랑 뭐예요? 넓이가 똑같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요. 이쪽에 있는 요 정사각형 아이랑 이쪽에 있는 이 직사각형 아이랑 넓이가 똑같아요. 결국 얘의 넓이랑 얘의 넓이를 더한 건 이 아이 전체의 넓이더라. 얘의 넓이는 누군데? 요 변의 제곱이요. 얘의 넓이는 누군데? 이 변의 제곱이요. 이 아이의 넓이는 누군데? 이 변의 제곱이요. 따라서 뭐가 어떻게 되더라? 선분 BC의 제곱은 선분 AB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선분 AC의 제곱과 같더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게 유클리드에 의한 정리, 증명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 문제 한번 볼게요. 나와라! 얘인데요. 똑같은 그림이죠? 여기 세 개의 변으로 되어져 있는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먼저 나오시고요. 한 변을 정사각형, 한 변 정사각형, 요 변의 정사각형 아이를 그려놓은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밑에 있는 아이의 넓이를 구해달래요. 분명히 아까 보셨었어요. 요 넓이랑 똑같은 아이, 얘랑 똑같아요? 아니라고요. 뭐 여기서 90도를 이렇게 내려 그어서 요 직사각형이랑 요 아이 정사각형이랑 넓이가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여기가 16 나와요. 다음 이번엔 여기 있는 정사각형이랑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똑같다고요. 그래서 얘가 얼마 나오세요? 9 나온다고요. 전체 넓이 얼마요? 더하면 끝나죠. 그래서 얼마요? 25 나옵니다. 정답은 몇 번? 5번이 그래서 정답이 되는 거죠. 생각보다 이 아이가 학교 시험 문제에 조금 잘 나옵니다, 여러분.
반드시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